네, 안녕하세요 형님들. 봐라이어티 채널의 라이시입니다. 자, 오늘의 스타한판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기는 저그고요. 아이고, 뭐야, 아, 사드론입니다. 그냥. 아이 참, 사드론, 전설의 사드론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둥둥. 백칠십 원, 백칠십팔 원. 좀만 더. 됐어, 빨리 와. 버디걸. 이거 저글링을 두 마리씩 보내서 부셔야 될 것 같은데요, 생각해보니까. <laughs> 할 수 있겠죠? 도전해보겠습니다. 자, 어, 일단 열두 시 저그. 열두 시 저그는 오, 여기다가 그냥 sunken 하나 지어서 부수면 될 것 같은데요. 좋아요. Overlord 돌리고 있고요. 아, 돈이 없어요. 근데 돈이 아까 뭐였죠? 근데 마, 와, 마린이 나왔네요 벌써. 와, 이거 사드론 실패하나요? 야야야, 부셔야지. 잠깐만 잠깐만. 마린 나올 때마다 죽이고, 너는 sunken을 올리고. 와, 막힌다고? 큰일 났네. 큰일 났어.
어, 올라간다. 잠깐만. 어, 막혔어. 큰일 났네. 여섯 시 밀고 두 시 밀고. 작전 실패인데요, 형님들. <laughs> 미치겠네. 잠깐만, 잠깐만요, 잠깐만요. 저글링 두 개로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아, 망이다, 망. 아, 제가 컨트롤이 잘 안 돼서, 아. 부셔. 그렇지. 오, 될 것 같은데요? 뭐죠, 이거? 서플라이 부시고. 서플라이 부시고. 뛰면 이거 가능하겠는데요? 와, 말이, 와, 많다. 잠깐만, 모아, 모아. 자, 밑에다 모아. 일단 됐고. 얘는 날렸고. 이렇게 좋아요. 일꾼들을 잡아. 오, 말이 헬프 왔어. 와. 와. 진짜. 어떡하죠? 그래서 미치겠네. 한 마리 잡고. 자. 아, 안 돼! <laughs> 미치겠구만. 일단 여섯 시 밀고. 와, 안 되겠다, 이거. 이렇게 해서. 그리고 어디 갔어? 여섯 시부터 밀고 가죠? 됐어. 아, 파이어맨 나와있어. 와.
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와, 이거 실화야?
We require more minerals. Our forces are under attack. We require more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됐죠? <clears throat> 일단 여기 모아서. 아, 근데 지금이라도 일꾼을 늘려서 가야 될까요, 그냥? 아, 미치겠네. 한 부대. 손이, 손이 안 닿아? <laughs> 참나. 밖으로 부셔야지. 그렇지. 할 수 있어. 그렇지. 언덕만 올라가자. 아, 벙커 짓고 있어. 미쳤다.
Our forces are under attack. We require more minerals. We require more minerals.
아, 망했습니다, 형님들. 와, 지지. <laughs> 아, 졌습니다, 형님들. 아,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